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백서 꼼꼼한 리뷰. 어, 이번에는 제삼 장 타임스탬프 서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임스탬프 서버. 이번에는 내용이 좀 짧습니다. 자, The solution we propose begins with a timestamp server. 우리가 제안하는 솔루션은 이 타임스탬프 서버로부터 시작한다. 자, 이 타임스탬프 서버는 어, works by taking a hash of a block of items to be timestamped and widely publishing the hash, such as in a newspaper or Usenet post. 자, 이 말이 뭐냐면은 이 타임스탬프 서버가 어, 시간 도장을 찍어야 하는 아이템 블록의 해시 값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transaction들, 우리가 거래가 발생하면 transaction 일, transaction 이, transaction 삼 뭐 이렇게 세 개의 거래가 발, 발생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요 세 개의 거래에 각각 이제 그 거래가 발생한 시간을 기록을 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그거를 도장을 꽝 찍겠다는 거예요. 봉인을 딱 찍겠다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그 해시 값을 신문이나 페북에서 우리가 글 올리듯이 포스팅 하듯이 광범위하게 뿌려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도장을 딱 찍은 다음에 이거를 봉인을 딱 해가지고 다 가져가라 이렇게 이제 오만 대 다, 다 뿌려버리겠다는 거죠. 어, 모두가 다 봤으니까 어, 이 transaction을 어, 이제 거짓말을 못 한다는 거죠. 이 저거 A가 B한테 어, 일 비트코인 줬으면 나 안 줬다라고 거짓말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본 사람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목격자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제 timestamping, timestamping에 대한 어, 참고 논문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timestamp proves, 증명한다. That the data must have existed at that time. 그 시간에 그 데이터가 존재했음을 증명해 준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죠? In order to get into the hash. 자, 이 timestamp는 해시 값을 계산하는 그 시간에 분명히 존재했었다. 어. 그러니까 이것은 거짓 거래가 아니다라는 것을 완벽하게 어, 증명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죠? timestamping을 함, 함으로 인해 가지고. 자, each timestamp include previous timestamp in each hash. 해시 값에다가 이전 timestamp를 포함시키겠다.
Forming a chain. <clears throat> 체인을 만들기 위해서. 드디어 이제 체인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with additional timestamp reinforcing the ones before it. 그러니까 이 timestamp를 찍으면 이 timestamp의 해시값에 이전 timestamp를 포함해서 찍고 그것이 그렇게 되면 이제 linked list가 되는 거죠. 이전 거 next가 아니고 previous, previous, 또 previous, previous. 이게 시간의 역순이라고 보면 이렇게 이제 쭉 하면은 linked list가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체인을 형성하고 이거는 추가적인 timestamp가 그 이전의 체인을 강하게 만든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는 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블락이 있으면 아이템, 이걸 transaction이라고 보면 됩니다. Transaction, transaction, transaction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transaction 뭐 삼백오십육, transaction 삼백오십칠, transaction 삼백오십팔. 이게 이제 시간 순서 chrono chronological order로 어, 딱 그 저거 timestamp를 딱 찍었기 때문에 언제 어느 몇 시 몇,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이, 이 transaction이 발생했다라는 거를 이렇게 블락으로 딱 묶어요. 그리고 나서 이 블락을 가지고 hashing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hash value가 나오겠죠. 어. 그리고 두 번째 block도 hash value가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 hash value에서 이 hash value에 대한 참조를 이렇게 포함해서 어, 요 previous 해시 값을 포함한 해시 값을 가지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것도 포함되어 있고 또 이것 이것도 포함되어 있고 또 이제 그 앞에 것도 포함되어 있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강해진다는 거죠. 체인이. 왜 강해지는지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제가 보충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이제 해시값, hash value, hash, 해싱, hash function 이걸 알아야 되는데 한마디로 이제 해시 함수는, hash function은 가변 길이의 데이터를 고정 길이의 해시 값으로 변환해주는 함수를 우리가 hash fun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변 길이 데이터, 예를 들어서 뭐 영화 같은 거 어, 이런 거 쭉 있으면 영화 우리 한 편에 뭐 이 점 오 기가바이트짜리 영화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그거를 hash function을 통과하면 이거는 이제 수학 함수입니다. 어떤 수학 수학이 방정식을 통하면 고정 길이의 해시 값이 나와요. 대표적으로 뭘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 modulo 연산 있죠, 그죠? 어, 예를 들어서 어, 에프엑스라는 해시 함수가 있는데 이 해시 함수는 어, x modulo 십이다. 그러면 우리 결과값이 얼마나 나올지는 알 수 있죠. 길이 고정되어 있어요. 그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러니까 십, 십, 십육을 합시다. 그러면은 십, 십육까지. 그러면은 이게 전체가 어, 사 비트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아니, 십오까지네. 어, 영에서 십오까지. 사 비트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고정 길이가 된다는 거죠. 이게 아무리 길어도. 그러니까 F 삼만 오천육백칠십오만 그 이십사 이렇게 해도 삼백육십오만 이렇게 해도 결국 modulo 통과하면은 영에서 십오 사이에, 즉 사 비트 가지고 다 표현이 가능하죠. 자, 이런 거를 우리가 hash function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 이렇게 간단한 modulo 연산으로 하면 되느냐? 아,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이 해시 값을 어, 암호화나 이 블록체인에 사용하는 이유는 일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해시 값을 알면 원래의 입력값을 알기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이 함수의 특성도 그렇죠. 그죠? 에프엑스가 그 x modulo 십육으로 했을 때에 이 에프엑스가 오라는 사실을 가지고 x가 얼마인지 알 수 있습니까? 모르죠. 그죠? 십, 이십일도 오고 오도 오고 그 다음에 십육도 하면 삼십칠도 오고 십육도 하면 오십삼도 오고 무수히 많다는 거죠. 그럼 이 중에 어느 건지 어떻게 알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어, one way, 그러니까 일방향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이 해시 함수는 이쪽으로 가서 값을 알아내는 것이 쉬워야 되고, 이 값을 안다고 해서 역으로 이 값을 원래 이 x 값이 뭐였는지는 알 수가 없어야 된다. 그렇게 하면 뭐가 좋으냐면, 자, 영화가 있어요. 영화를 그대로 복사했어요, 내가. 그러면은 요 해시값하고 요 해시값하고만 비교를 하면 이 영화 이 점 오 기가바이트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비교하려면은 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런데 얘, 얘를 해싱했는 얘 해시값을 알고 얘를 해싱했는 이 해시값을 알면 요거하고 요거 비교하는 데는 길이가 똑같으면 그거 저거 고정 길이니까 아주 간단하겠죠, 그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우리가 그거 저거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 Secure Hash Algorithm 이오육이라는 어, 알고리즘을 씁니다. 요즘 어, 비트코인이나 블록체인에서 대부분 이 알고리즘을 쓰는데, 이 이오육이라는 게 의미하듯이 이오육 비트예요. 이백오십육 비트면 십 진수로 하면은 십에 한 팔십 승쯤 되는데, 십에 팔십 승이면 거의 그 뭐 우주의 모든 우주의 원소의 숫자하고 비슷하대요.
그러면은 어, 이 해시 값이 부족해 가지고 모자라 가지고 막 어, 애먹을 일은 없겠죠, 그죠? 아까 modulo 십육으로 하면은 어, 사 비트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열여섯 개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오나 어, 이십일이나 어, 이렇게 충돌이 나죠. collision이 납니다, 그죠? 이거 해결해야 하는데 골치 아파요, 그죠? 근데 이걸 이백오십육 비트로 늘리니까 어, 아무 문제 없더라. 자, 그래서 방금 우리가 본 이 타임스탬프가 찍힌 블락들을, 이 block들을 해시 값으로 참조하게 한다. 해시 참조, 그거를 이제 hash reference라고 합니다. 이렇게 hash reference를 가지고 블락을 서로 연결하면 어떻게 되느냐? 데이터의 변경이 아예 불가해요. 그 위변조뿐만 아니라 정상적인 변경, 변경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서론에서 봤듯이 취소가 가능하게 만들려면, 어떤 거래가 취소가 가능하게 만들려면 이게 비용이 너무 많이 들, 많이 들더라는 거죠. 그래서 정상적인 취소조차도 우리가 고려하지 않고 어쨌든 어, 블락이 있으면 이게 이제 아무것도 없는 거는 genesis block이겠죠. 최초로 만든 block, genesis block이 있으면 이 genesis block을 해싱을 해요. 그래서 그 해시 값을 가지고 어, 이 hash reference를 가지고 얘를 참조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 요거를 이 hash reference를 포함한 요 block의 타임스탬프 찍어 가지고 해시 참조하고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또 이제 해시 값이 생성되겠죠. 그죠? 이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앞으로. 그래서 이 해시 참조를 포함해 가지고 블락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다시 또 해시로 참조하면 만약에 여기다가 살짝 내가 거래를 거래값을 바꿨어요. 그러면 요 해시 참조 가지고 얘를 indexing을 못 하겠죠. 참조를 reference를 못 하겠죠. 그러면은 이 체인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 여기 어떤 데이터가 변경되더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깨지, 깨지, 깨지고 여기서 깨져, 깨, 깨져버리기 때문에 어, 한번 체인에 기록되고 이 체인 뒤에 막 이만큼 붙었어. 그러면은 이 값은 이제 절대로 바꿀 수 없다는 거죠. 쓰자마자 체인이 몇, 블락이 몇 개 안 붙었을 때는 어떻게든 뭐 바꿀 수가 있을 건데 어, 그걸 아예 못하게 하겠다. 그래서 오늘 이제 타임스탬프 서버까지 알아봤고, 타임스탬프 서버까지 알아봤고, 이 타임스탬프 서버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해싱으로 드디어 이제 블록을 체인으로 연결하겠다까지 나왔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블록을 체인으로 연결한다 그러면은 이, 여기서 이제 발생하는 문제가 뭡니까? 블록이 이렇게 붙고 또 붙어야 되는데 어, 요 블록을 아무나 생성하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 말한 대로 어, 가짜 블락들을 자꾸 붙일 수 있겠죠, 그죠? 못된 사람들이. 그래서 그거를 어렵게 하기 위해서 작업 증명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다음 시간에 어, 작업 증명, Proof of Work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